안녕하세요. 저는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n제곱분의 1을 더했을 때 6분의 파이 제곱이 나오는 것을 증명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바젤 문제라고 불리어 많은 여러 증명 방법들이 있지만 저는 가장 기초적이고 고등학생 수준에서 이해하기에 가장 쉬운 그런 방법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sin x를 다항함수로 보는 방법인데요. 일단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테일러 급수입니다. 테일러 급수를 앞에서 미리 다룬 적이 있지만 혹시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자면은 sin x를 이렇게 a0 더하기 a1x 더하기 a2x제곱 더하기 a3x제곱 더하기 점점점으로 나타냈을 때 0을 넣게 되면은 a0가 0인 것을 알 수가 있게 되죠. 또 이것을 미분한 식에다가 또 x는 0을 넣을 겁니다. 이때 a1은 1, 또 미분했을 때 0을 넣으면은 a2는 0, 또 미분하고 0을 넣었을 때 a3가 마이너스 6분의 1인 것을 알 수가 있죠. 따라가지고 이것을 계속하게 되면은 sin x가 1 factorial 분의 1x 빼기 3 factorial 분의 1x 세제곱 더하기 5 factorial 분의 1x 다섯제곱 빼기 7 factorial 분의 1 x 7제곱 더하기 점점점으로 계속 이어나가는 규칙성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방식으로도 sin x를 다항함수꼴로 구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입니다. sin x는 0의 근이 0, 마이너스 파이 파이, 마이너스 2파이, 2파이 점점점으로 계속 가기 때문에 최고차항 계수를 k로 둔 x, x 빼기 파이, x 더하기 파이, x 빼기 2파이, x 더하기 2파이 점점점을 sin x라고 둘 수가 있습니다. 또한 x 빼기 파이, x 더하기 파이를 곱해 x제곱 빼기 파이 제곱, 또 x 빼기 2파이, x 더하기 2파이를 곱해 x제곱 빼기 4파이 제곱, 또 x제곱 빼기 9파이 제곱, x제곱 빼기 16파이 제곱 점점점으로 sin x를 다시 둘 수가 있고요. 또 sin x를 미분한 것에다가 0을 넣었을 때 코사인 0이 1이므로 이렇게 x의 계수가 1이 되도록 이렇게 k 값을 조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x 1 빼기 파이 제곱 x 파이 제곱분의 x제곱 1 빼기 4파이 제곱분의 x제곱 1 빼기 9파이 제곱 빼기 x제곱 점점점으로 둘 수가 있어요. 이것을 이제 전개해 볼 건데 x 빼기 x제곱 파이 제곱분의 1, 4파이 제곱분의 1, 9파이 제곱분의 1 점점점 더하기 x 다섯제곱 얼마 얼마 이렇게 계속 가거든요. 여기서 이제 x세제곱의 계수가 중요합니다. 위에 테일러 급수를 이용했을 때는 마이너스 6분의 1이 나왔잖아요. 이번에 이렇게 인수분해 꼴을 이용했을 때는 마이너스 파이 제곱분의 1, 4파이 제곱분의 1, 9파이 제곱분의 1을 계속 더한 값이 6분의 1과 같다는 겁니다. 따라가지고 파이 제곱분의 1로 묶으면은 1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9분의 1 더하기 16분의 1 더하기 점점점 이것이 6분의 1이라는 건데요. 따라가지고 위의 바젤 문제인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n제곱분의 1을 더했을 때 6분의 파이 제곱이 나온다는 것을 증명해냈습니다.